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인제쿠닌입니다. 디비전 투 뉴욕의 지배자들 구 점 영 업데이트가 사월 말에 예정되어 있다고 사전에 전해드렸었던 적이 있습니다. 팔 점 오 업데이트 이후에 생각보다 좀 빠르게 구 점 영 업데이트 계획이 나왔고요. 어, 바로 다음 주 화요일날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같이 관련된 내용들 하나씩 살펴보면서 또 어떤 부분들이 변경이 되고 또 사전에 예고되었던 부분들 중에 어떤 부분이 영향을 받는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예정사항이죠. 타이틀 업데이트 구 적용 일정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사월 이십일일 화요일, 어, 정기점검이 있는 그 시간에 클라이언트 업데이트와 함께 적용이 된다고 하고요. 어, 자세하고 디테일한 패치 노트는 사월 이십이일 월요일날 별도 공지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사월 이십일 날 우리 시간으로는 월요일 밤 또는 화요일 새벽 정도에 어, 패치 노트가 나올 것 같고요. 관련돼서 패치 노트가 나오면 역시 가장 빠르게, 어, 정확하게 번역을 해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 클라이언트 업데이트가 있다는 거는 패치를 다운로드 받으셔야 되는 용량이 좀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기점검 시간에 미리 유플레이 켜두시고 디비전 투 자동 다운로드 켜두시면은 패치 자동으로 다운로드 받게 됩니다. 대개 이제 서버가 열리고 나면은 굉장히 좀 패치 다운로드 속도가 느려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여유가 좀 되시는 분들이라면 이 부분도 같이 확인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타이틀 업데이트 구 예정사항 볼 건데요. 어, 지난주 State of the Game이 없었죠. 그래서 지난주에 예정이었다가 이번 주에 조금 더 자세하게 소개되었던 특급 아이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급 아이템의 획득 속성 드랍 기준이 좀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최종 속성이 획득하는 난이도에 영향을 받도록 되기 때문에 어, 비교적 높은 난이도에서 얻는 특급 아이템들이 낮은 난이도에서 얻는 특급 아이템들보다 최소한 그 속성의 최저치가 높게 설정이 될 예정입니다. 이게 사실 뭐 정확하게 적용이 아예 안 돼 있었던 건 아니고 어느 정도 보정치가 있었지만 너무 약해가지고 노멀 난이도에서 얻는 아이템들 중에 특급 아이템들의 경우에는 너무 낮아서 이 특급 아이템 사용에 좀 어려움이 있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최저 속성치를 좀 끌어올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특급 아이템 업그레이드 기능도 돌아옵니다. 삼십 레벨 및 사십 레벨 특급 아이템을 사십 레벨 특급 아이템으로 변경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삼십 레벨짜리는 사십 레벨을 올리는 게 되고 사십 레벨짜리는 다시 돌리는 게 되겠죠. 속성치가 영 너무 안 좋다. 특히 이제 뭐 고통이나 어려움에서 기존에 먹었던 특급 아이템들이 속성이 너무 안 좋다면 이걸 좀 돌려주시게 되면 최소한 사용하는데 지장 없는 속성 수치까지는 좀 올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돌아오겠고요. 일 회당 특급 부품 한 개, 그 다음에 기타 재료를 좀 소모를 하게 됩니다. 무기랑 방어구 모두 다 가능하고 제작으로 얻는 특급 아이템, 뭐 다치시티 권총집이나 자유, 촉새 같은 것들도 전부 다 다시 업그레이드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새롭게 추가되는 특급 아이템 reconfigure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뭐 다시 뭐 재정의 이 정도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보시다시피 재료와 아, 특급 부품이 소모가 되게 됩니다. 이런 게 확장팩 나오기 전에 이미 예고가 되어 있었습니다. 확장팩 출시 전부터 이 특급 아이템 작업을 담당하고 있었던 개발자인 니키 쿠펜스가 자기 트위터나 아니면 공식적인 State of the Game, 그 다음에 확장팩 출시와 함께 진행이 되었었던 공식 방송 등에서 이 특급 아이템들의 삼십 레벨 특급 아이템들을 사용할 수 있는 여지나 아니면은 업그레이드하는 기능 어느 쪽이든 준비를 해서 어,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업데이트로 제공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대략적으로 확장팩 나오고 약 한 육 주 정도 만에 이렇게 이제 기능으로 돌아오게 되겠습니다. 삼십짜리 뭐 독수리 전부 다 가능하겠고요. 어, 특히 이제 어, 너무 속성이 구려가지고 쓰기 힘들었던 것들은 재정의를 통해 가지고 조금 올려주시게 되면은 충분히 사용하는 수준까지는 올라오겠지요. 반대로 최대 만땅, 소위 말하는 어, 간롤의 경우에는 여전히 이 확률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좀 어려움이 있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 재정의를 통해서 최저옵이 나올 확률과 최고옵이 나올 확률이 같다고 합니다. 그래서 완전하게 좀 랜덤 분포를 가지게 좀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것도 니키 쿠펜스가 강조를 했었고요. 뭐 이 추세로 본다면은 타이틀 업데이트 십이나 타이틀 업데이트 십일 정도, 그러니까 한 여름 정도 되면은 아마도 또 역시나 특급 아이템들은 어, 무조건 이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간롤로 어, 바꿀 수 있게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어, 생각도 좀 해보게 됩니다. 워낙 이제 이 업데이트 방향이 주로 어, 해외 커뮤니티에서 나오는 불평 불만들이 많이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재정의를 하게 되면은 역시나 아, 최고업이 아니라서 너무 기분이 나쁘다, 이런 피드백들 분명히 많이 들어가겠죠. 자, 그 다음에 특급 아이템 추가적인 예정사항입니다. 아, 일부 아이템 밸런싱이 예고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다 이제 버프가 되는데, 오데사 소요 무릎보호대, 뭐 제국의 왕관 권총집, 다치시티 권총집, 다이아몬드백, 무자비는 버프가 사실 확정이 되었고요. 이거보다 추가적으로 특급 아이템들이 좀 더 변경이 될 수 있다고 얘기를 했고, 그 외에 좀 선호도가 낮은 그런 특급 아이템들의 경우에는 역시나 특수효과 또는 기본 속성들을 추가적으로 버프하는 거 역시 검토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가지 특급 아이템들이 있겠습니다만 최근 추세랑 안 맞아서 쓰기 힘든 거는 여기 밑에 있습니다만 네메시스가 좀 대표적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메시스의 경우에는 최근에 워낙 이제 엔피씨들의 공격력이 강해지고 명중률 관련해서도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지속적인 이 차징을 통한 사격으로 이득을 보기가 힘들었어요. 특히 정예상대 데미지도 없어지고 노란색 엔피씨들이 예전에 비해서 훨씬 강해지다 보니까 노란색 엔피씨 헤드샷을 한 방 내지 못하는 네메시스가 어, 큰 의미가 없다, 이렇게 이제 어, 받아들여지고 있었죠. 그런데 이제 네메시스가 조끼 특수효과인 집중 특수효과를 작동시키지 못하는 문제도 수정이 병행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 아이랄디 네임드 조끼에서 완벽한 집중 받게 되면은 네메시스로도 아마도 최소한 솔풀에서는 영웅 난이도의 정예 엔피씨들도 헤드샷 한 방을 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추측을 해보고요. 이 부분의 경우에는 이제 나오게 되면은 또 다양한 방법으로 테스트가 가능하겠습니다. 특히 중요한 부분인데 에이스엔에이치 세트의 어, 사 세트 효과인 그 효과가 정상적으로 좀 적용이 안 되는 그런 문제도 있었는데, 그것도 역시 타이틀 업데이트 구와 함께 수정이 되게 되면은 지정사수 소총도 조금 빌드를 구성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 아이템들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패치 노트가 나와봐야 조금 더 정확하긴 하는데 일단 예고됐던 부분들은 그대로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일단 각종 아이템들 밸런싱 예정에 일부 네임드 아이템들 조정이 예고가 되었죠. 펀치 드렁크랑 날카로운 발톱은 확정적으로 상향이 예고가 되었고요. 펀치 드렁크는 헤드샷 데미지가 십 점 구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날카로운 발톱은 버그가 수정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원래 이제 스킬 등급에 권총 데미지, 근접 공격력을 가져야 되는데 스킬 등급이 없었죠. 그래서 스킬 등급으로 바뀌게 되면 그 자리를 뭐 무기 데미지로 바꾼다든지 하게 되면은 권총 빌드에서 펀치 드렁크, 날카로운 발톱 모두 사용했을 때 굉장히 좀 높은 데미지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우의 기도, 청부업자, 공허한 사내 이렇게 이제 세 개 같은 경우에는 조정이 검토되고 있는데 이 중에 일단은 공허한 사내 얄기어 마스크입니다. 다크존에서만 나오고요. 생명력 추가 피해를 굉장히 높게 가집니다. 여우의 기도 같은 경우에는 비연패 추가 피해를 뭐 십일 퍼센트, 청부업자 장갑 같은 경우에는 방어구 추가 피해 십오 퍼센트를 가지는데 공허한 사내의 생명력 추가 피해는 이십 퍼센트를 넘게 가지죠. 일단은 공허한 사내는 확정적으로 좀 조정이 되는 것 같고요. 여우의 기도나 청부업자 같은 경우에는 뭐 아마도 조정되지 않을까. 어, 조정된다면은 하향 조정이 좀 예, 예상이 되는데요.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이게 그냥 단순히 수치만 내린다고 될 게 아니고 바꿔야 됩니다. 속성을. 만약에 본인들이 진짜 게임에 대해서, 어, 이 아이템들이 가지는 고유한 그런 문제들이 가-, 있다는 거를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다면 여우의 기도 같은 경우에는 overload니까 소총과 좀 매칭을 해서 뭐 치명타 확률이 됐든 치명타 데미지가 됐든 뭐 펀치 드렁크처럼 좀 크게 가지게 해주고, 청부업자 같은 경우는 경기관총이니까 뭐 재장전 속도로 좀 대체를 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조정을 해줘야 방어구에 붙지 않는 속성들을 가져가지고 생기는 그런 문제들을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또 수치만 좀 조정을 하고 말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뭐 소총 빌드는 여전히 여우의 기도 쓰고 경기관총은 여전히 청부업자 쓰고 뭐 당연히 그렇게 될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부분의 경우에는 패치 노트 나와봐야 알겠습니다만 조금 우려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일부 특수효과들 좀 조정이 예고되었습니다. 태그팀, 재배치, 공감의 결의, 서서히 다가오는 죽음은 버프가 예고가 되었고요. 이외에도 underperforming하는, 그러니까 이제 좀, 어, 성능이 좀 좋지 않아서 선택 빈도가 좀 낮은 특수효과들 역시 다수가 현재 버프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패치 노트가 나오면 조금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간섭 방지의 경우에는 원래는 하드와이어드 예전에 세트 효과에 있었던 건데, 어, 스킬 오브젝트가 드랍이 되면 그 자리에서 충격 효과가 일어났던 거죠. 여기에 이제, 어, 발동에 필요한 시간이 생기게 되겠습니다. 피브이피에서 이 스킬 오브젝트들을 충격 수류탄처럼 던지는 문제들이, 어, 불거지면서 좀 조정이 되는 것 같은데, 이것도 조금 아쉽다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피브이피만 그렇게 이제 좀 조정을 하고 피브이이는 내비두면 좀 더 창의적인 빌드가 좀 나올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조금 아쉽다고 할 수 있겠고요. 집중의 경우에는 적용 기능이 좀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성전사 방패로 집중이 작동하는 거를 이제 완전히 수정을 하겠다고 얘기를 했고요. 네메시스에는 반대로 집중이 적용되지 않는 문제를 수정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집중의 경우에는 기존에 성전사 방패랑 쓰셨다면 너프로 받아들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예 안 쓰셨거나 아니면 뭐 지정사 소총 이런 거랑 좀 쓰시고 싶으셨다면은 어떻게 보면은 어, 네메시스랑 좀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되기 때문에 좋은 부분으로 받아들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세트 아이템 일부 획득 완화도 예고가 되어 있었죠. 요번에 State of the Game에서 좀 다뤄지진 않긴 했는데 일단 이거는 예고가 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창끝 에이스엔에이치 협상가에 조끼하고 가방은 현재 raid에서만 나오죠. 원래 이 세 개 세트가 raid 한정 세트였는데 raid에 대한 선호도도 좀 낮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을 모아서 raid를 해야 된다는 피곤함 때문에 어, 사람들이 좀 꺼려왔습니다. 그래서 세트 아이템들의 사용 빈도를 좀 올리고 어, 버그를 수정을 하고 각종 이런 것들을 위해서 창끝 에이스엔에이치 협상가 일단 예전에 일 차적으로 조끼하고 가방을 제외한 나머지 부위들은 일반 필드에서 나오게 되었었고요. 이번에 와서는 이제 조끼하고 가방도 이렇게 일반 지역에서 획득할 수 있도록 변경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타이틀 업데이트 구에 확정적으로 포함이 될지 아니면 구 업데이트 된 다음에 추가적인 업데이트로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이거는 예정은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일부 기대에 못 미치는 무기 buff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돌격소총, 생명력 추가 피해의 최대치가 십일 퍼센트인데 상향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 외에도 뭐 일부 에스엠지나 산탄총의 경우에도 좀 들여다보고 있다고 합니다. 아, 산탄총의 경우에는 여담입니다만 엔피씨들의 산탄총 명중률이나 사거리, 에, 데미지 이런 것들도 조금 이번 타이틀 업데이트 구에서 하향 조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 돌격소총 관련해서 한마디만 좀 덧붙이고 가자면 돌격소총에 있는 이 생명력 추가 피해가 아, 전혀 의미가 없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어, 일단은 skill object, 특히 이제 뭐 방탄방패 피브이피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때릴 때 생명력 추가 피해가 그대로 다 적용이 되죠. 그래서 얄기어 같은 경우에 특히 이제 피브이피나 블랙터스크 상대할 때 상당히 좀 이득을 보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돌격소총에 있는 생명력 추가 피해, 얄기어 마스크에 있는 이 생명력 추가 피해의 경우에는 돼지나 흔히 댕댕이라고 부르는 탱크 엔피씨나 아니면 워하운드 이런 애들의 장갑을 때릴 때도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순수하게 그 방어력, 하얀색 막대기로 표시되는 방어력만 없다면 생명력 추가 피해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보다는 조금 더, 조금 더 괜찮은 속성이면은 틀림이 없고요. 특히 제가 최근에는 애국자를 쓰는, 애국자 유리대포를 같이 쓰는 build도 좀 연구 중인데, 아마도 이번에 확장팩 나오고 어, 아이템 업그레이드, 특히 이제 특급 아이템들 업그레이드가 예, 이제 적용이 되고 나면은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독수리를 사용하는 그런 build들도 다시 한번 어, 사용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돌격소총 생명력 추가 피해가 늘어나는 거에 대해서 마냥 부정적인 인식 가질 필요 없고요. 특히 모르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돌격소총의 생명력 추가 피해는 생각보다 적용되는 데가 많다, 이렇게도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 알려진 이슈 및 조치 현황인데요. 아시아 서버 좀 최근에 연결 불안정하죠. 특히 이제 저녁 때 게임 하려고 그러면 거의 게임이 불가능할 정도로 어, 막 델타 뜬다거나 뭐 lag이 걸린다거나 뭐 데미지가 제대로 들어가지 않는다거나 갑자기 뭐 내가 죽는다거나 이런 부분들 현재 조사 중이라고 합니다. 자, 자비의 천사 오염 지역에 들어갈 수 없는 현상 타이틀 업데이트 구에서 수정될 예정이고요. 부스타이프는 이제 확장팩이 나오면서 성능이 변경이 되었는데 tooltip이 변경되지 않았던 부분들 타이틀 업데이트 구에 적용될 겁니다.
세트 효과 및 특수 효과 미작동하는 것들이 몇몇 개 있다고 합니다. 에이스엔에이치의 포커페이스 이런 것들이 정상 작동을 하지 않는다거나 뭐 정상적으로 데미지 증가가 적용이 되지 않는다거나 하는 그런 문제들 수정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번에 어, 예정이 되어 있는 타이틀 업데이트 구 소식 간단하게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실 패치 노트가 좀 빨리 같이 나오면 같이 살펴보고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질 수 있을 텐데 아쉽게도 다음 주 월요일날 나온다고 합니다. 월요일날 나오면은 유튜브 공지사항을 통해서 최대한 빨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 재미난 이야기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